음, 이천이십 년 삼월 모의고사 고이 이십일 번입니다. 사월에 시행되었던 음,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사월에 시행되, 시행되었던 삼월 모의고사 이십일 번 문제인데요. 자, 원점과 O, A점 영, 일 그리고 B점 마이너스 일, 영이 있고 그 다음에 C점이 영, 마이너스 일, D점이 일, 영 이렇게 점이 있는데 삼각형 오에이비는 X축 방향으로 T만큼 이동을 해요. 그 다음에 삼각형 오씨디는 Y축의 방향으로 이티만큼 평행 이동을 해요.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얘는 이제 오른쪽으로 간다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겹쳐지는 이런 육각형 모양이 이제 형성이 될 텐데 우리는 두 삼각형 티원, 티투의 내부의 공통 부분, 내부의 공통 부분, 그것이 육각형 모양이 되도록 하는 T값의 범위라고 했어요. 그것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 라고 했는데 지금 삼각형 오씨디가 이렇게 이티만큼 올라가면 좀 더 빨리 올라가잖아요. 그죠? 올라가다 보면 X축을 넘어서는 순간이 있을 거예요. 자, X축을 딱 마주하게 이렇게 올라가는 이 순간. 이 순간이 되면서부터는 육각형이 나오지가 않아요. 어디 지금 이 상태로 딱 겹치는 모양을 본다면 이러한 평행사변형의 모양이 나오겠죠. 조금만 더 올라가도 그래요. 그죠? 음, 그러니까 육각형 모양이 되도록 하는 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음, 얘가 올라가는 속도가 이티니까 음, 이 길이가 이티가 얼마가 된다? 길이 일보다는 더 커지는 그 순간, 그 작아지는, 작다라고 해야 되겠네요. 작은 순간까지만 육각형이 나온다라는 거지. 그래서 t는 이분의 일보다 작다라고 나와야 되니까 우리는 a 값을 찾았어요. A는 이분의 일이에요. 자, 그러면 그럼 육각형 모양의 최대값을 구하래요. 육각형 넓이의 최대값. 그러면 이 육각형 넓이 식을 알아와야 되겠네. 자, 그럼 육각형 넓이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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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t가 되겠어요. 자, 조금만 더 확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여기는 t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 오에이비는 X축으로 t만큼 이동하니까. 그럼 얘는요?
요 길이를 알아오면 이 길이랑 똑같죠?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똑같죠? 그래서 얘는 이티가 됩니다. 이티. 어? 그러면 이 길이 알아왔다. 일 마이너스 이티. 그죠? 그럼 여기도 일 마이너스 이티다. 그러면 이 점의 좌표가 일 마이너스 이티가 되는 거죠. 오케이. 여기가 일 마이너스 이티다. 그러면 나는 이걸 구하게 되면 뭘 할 수가 있는 거지? 이 사각형의 넓이에서 이 사각형의 넓이에서 이 조그만 하얀 삼각형의 넓이를 뺄 거예요. 어차피 이 땡 넓이랑 이 땡 넓이랑 똑같기 때문에 두 배를 빼면 되잖아. 그러면 사각형의 넓이는 가로가 t, 세로가 이티, 가로가 t, 세로가 이티 에서 두 배를 뺄 거야. 삼각형, 작은 삼각형 넓이, 하얀 삼각형 넓이 한 변의 길이는 t에서 일 마이너스 이티를 뺀 거야. t에서 일 마이너스 이티를 뺀 거야. 그럼 플러스 이티가 되겠지? 그걸 제곱하면 되겠죠. 가로, 세로 길이가 똑같으니까. 밑, 음, 밑변 높이 똑같으니까. 그래서 얘를 이 차식을 정리를 하게 되면 마이너스 칠 배의 표준형까지 바로 고칠게요. T 빼기 칠분의 삼의 제곱 플러스 칠분의 이가 됩니다. 그러면 이 넓이는 언제? T가 칠분의 삼일 때 최대값을 가지고 그 최대값은 칠분의 이가 되는 거야. 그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죠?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는 A와 M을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얘가 M이죠. 자, A는 이분의 일이고, 그지? 칠분의 이를 더하면 되겠지. 이렇게 되면 십사분의 십일. 자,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